공부하다 보면은 잠이 잘 안 와요. 누워도. 그죠? 오늘 하루 동안 내가 뭔가 한 게 되게 없게 느껴지고, 누워서는 뭔가 오늘 어려웠던 거, 잘 안 외워졌던 거, 아쉬운 것들이 자꾸 떠오르고, 그죠? 그 다음에 시험까지 괜히 얼마 남았는지 한번 세게 되고, 또는 핸드폰 하다 그냥 단순하게 잠을 못 자는 경우들도 있죠. 사실 이렇게 불면증이 원인이 되게 다양하겠지만, 이렇게 내가 뭐 핸드폰을 많이 본다든지 이런 다른 누워가지고 딴짓하다가 잠을 못 자는 건 불면증이라기보다는 내가 내 수면을 그냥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. 일단 핸드폰 치우시면 그냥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. 나머지 유형의 어떤 불면증들 있죠. 불안함 때문에 나는 불면증이 좀 온다, 이런 분들께는 제가 오늘 저만의 방법이라고 할까요? 사고 전환하는 법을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불면증이 되게 심했어요. 제가 사실 원래부터 이렇게 어, 밤새서 공부하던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고, 어, 시험까지 얼마 안 남았다는 걸 제가 인식하고 나서부터 제가 이제 주별계획법이라고 해서 되게 많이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, 실제 여러분들께서 시험에 얼마 남았는지 주를 가지고 계산을 해보시기 시작하면은 그게 진짜 어, 너무 이렇게 확 와닿을 거예요. 진짜 몇 달이 남았다는 느낌, 그 다음에 며칠이 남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, 시험까지 남은 게 뭐 삼십 주밖에 안 돼, 뭐 이십 주밖에 안 돼 이러면은 그 진짜 압박감 이런 게 어마어마하거든요. 뭐 나는 시험에 대한 불안감이 없어라고 하는 분들, 압박감이 없어라고 하는 분들은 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남은 기간 동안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하면 불안함이 확 올 거예요. 당장 잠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, 그때 여러분들이 먼저 하셔야 되는 일은 생각을 좀 바꿔주시는 거예요. 내가 잠이 안 올 때 억지로 자려고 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뭔가 에너지가 남는데 이거를 자려고 쏟는, 쏟는다, 낭비하고 있다는 걸로 볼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내가 에너지가 남았다면 사실 책을 조금 더 보면 돼요. 책을 더 보면은 내가 오늘 불안함을 조금이라도 더 해소를 할 수 있겠죠. 저는 일단은 그렇게 좀 생각을 했어요. 뭔가 나에게 지금 이 잠이 오지 않는 시간은 하늘이 준, 어, 공부를 하라고 준 그런 시간이 아닐까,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, 어, 불면증을, 어, 공부를 하는 걸로 그냥, 어, 극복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아침이 되더라고요, 이게. 그러니까 사실 내가 잠을 못 자가지고 아침까지 잠을 뭐 눈 뜨고 그냥 지새우는 거나 공부를 하면서 잠을 못 자는 거나 거의 똑같아요. 근데 지식이 머리에 남는 건 공부하면서 그냥 밤새는 게 훨씬 낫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자꾸 어떤 이상적인 인간상을 만들어 놓고, 어, 시험을 잘 치려면 몇 시에는 자야 돼, 몇 시에 일어나야 돼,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어떤 불면증의 또 다른 원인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. 불안함 같은 건 내가 공부를 함으로써, 노력을 함으로써 좀 제거를 할 수 있는데, 또 다른 어떤 문제점, 불면증의 원인은 쓸데없이 어떤 불필요하게 이상적인 사람을 만들어 놓고 내가 거기 맞추려고 좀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너무 몇 시에 자야 되고 몇 시에 일어나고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냥 내가 공부를 정확히 잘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시험 전날 뭐 못 잤다 해서 시험 못 치고 이런 거는 제가 생각할 때 인생에 대한 어떤 비장함이 너무 부족한 게 아닌가, 저는 그 생각도 솔직히 들어요.
물론 아닌 분들도 계시겠죠. 어떤 건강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걸로. 그런 분들은 최소한 또 테스트라도 한번 해보세요. 시험 치기 전에 내 모의고사 같은 거 칠 때 일부러 잠을 안 자고 한번 연습을 해본다든지 잠을 두세 시간 자고 뭐 치는 연습을 해보면은 내가 점수가 똑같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문제점이 어떤 식으로 생기고 어떤 식으로 해소하는지 연습해보시면 그나마 낫잖아요. 이런 걸 적어도 하나도 안 해보고 어, 불면증 때문에 막 잠도 못 자고 공부도 안 하고 시험 전날 잠 못 자가지고 시험을 망, 망하는 경우. 저도 실제 이제 수능 처음 칠 때랑 재수할 때 둘 다 불면증 때문에 시험을 완전히 망했는데, 사실 잠을 못 자서 시험을 친다는 거는 내가 잠을 못 자서 집중을 못 한다는 의미보다는 나는 잠을 못 잤기 때문에 시험을 못 칠 거야 라는 불안함 때문에 진짜 시험을 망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여러분들이 적어도 그런 오류는 조금 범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좀 짧게 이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별거 없죠. 불면증이 오면은 그냥 자지 말고 공부를 하시면 된다. 이게 어떤 저만의 솔루션입니다. 그냥 되게 단순한 어떤 솔루션이라 볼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보는 거예요. 그리고 모든 경우의 수들을 한번 다 직접 실행해보고 경험해봄으로써 진짜 어떤 좀 좁혀나가는 거죠. 이런 어떤 여러분들이 꼼꼼하고 치밀함을 조금 그런 걸 가지고 무장을 해주시면 합격이 좀 더 어, 가까이 다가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이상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.